안녕하세요. 은홍입니다. 제가 오늘은 예물 예단으로 추천하고 싶은 루이비통의 두 가지 가방을 준비해 봤습니다 데일리 룩으로도 좋고 격식 있는 자리에도 들고 다닐 수 있는 연출력이 뛰어난 가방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마이랑미 체인백과 그리고 그랑팔레입니다. 두 가지 모두 굉장히 우아한 아름다움이 듬뿍 느껴지는데요. 먼저 마이랑미 체인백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예물백, 그리고 데일리룩으로 굉장히 유용한 활용가치를 뽐내고 있는 바로 마이랑미 체인백입니다. 이 마이랑미 체인백은요, 다양한 컬러들이 있는데요. 지금 보이고 있는 블랙 컬러, 그리고 그레이지, 네이비 컬러 등 굉장히 다양한 컬러들이 있습니다. 컬러별로 이 LV 트위스트 락 잠금 장치의 컬러와 그리고 이 스트랩, 체인의 컬러가 다 다른데요. 블랙 같은 경우에는 실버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도시적이면서도 모던한 느낌을 풍기고 있습니다. 어 먼저 이 가방의 특징이자 장점을 소개하자면은 바로 이 스트랩 하나로 두 가지의 가방의 연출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스트랩이 이렇게 굉장히 길어요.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얘를 두 개로 포개 쓸 경우에는 숄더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별도로 활용이 가능하고 또 여행이나 아니면은 손이 무겁다 다른 손이 없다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서 바디 크로스백으로 활용이 가능한 굉장히 두 가지 연출을 했었을 때 어색함 하나도 없이 모든 게다잘 어울리는 그런 가방입니다. 체인이 조금 굵은 편이에요. 자세히 보시면은 체인이 조금 굵은 편인데 그래서 그런지 여기 전체가 너무 얇은 체인으로 되어 있거나 끈으로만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가방이 조금 가벼워 보일 수 있는데 이 약간 약간의 그 무게감이 있는 체인이 중심을 잡아줌으로써 가방이 더욱더 멋스럽고 우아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내고 있고요. 그리고 행여 체인이 조금 무거워서 어깨가 아프진 않을까 해서 바로 이 어깨 숄더 쪽은 바로 끈으로 되어 있어서 어깨를 지탱하는 데 있어서 무리도 없고 아주 편안하게 매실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가방이 어느 정도 직사각형에 가깝기도 하면서도 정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을 내고 있거든요. 이렇게 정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을 내면은 시크한 느낌을 풍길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가죽은 송아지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고 윤기가 차르르르 흐르는데요. 그래서 뭔가 이 가죽이 주는 따뜻한 느낌. 그리고 우아하면서도 고급적인 느낌이 나면서 더욱더 예쁜 그런 가방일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가방은 동생 가방인데요. 동생이 항상 락 잠금을 열고 오픈을 하면 은 제가 가장 부러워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앞에 가운데에 굉장히 큰 포켓이 있고 바로 앞면에 포켓이 하나 있어요. 근데 이 포켓이 다른 가방에 비해서 굉장히 넓거든요. 이 포켓이 왜 부럽냐면은 여자들 빠르게 가방 안에서 립스틱이나 아니면 작은 손거울을 찾아야 되는데, 그길 안을 가운데로 뒤져서 찾는 것보다는 바로 앞에, 여기에서 바로 립스틱이라든지 손거울 그리고, 기름종이 같은 거 바로바로 바로 찾아서 쓰기에 정말 용이하더라고요 그래서 동생도 손이 빨리 가야 되고 빨리 꺼내야 하는 것을 포켓에다 넣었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쓰더라고요 이 점이 정말 부러웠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 이제 굉장히 큰 수납공간이 한 군데 있고요 이 안쪽으로 더 자세히 깊게 보시면 큰 포켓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 포켓에다가는 명함이라든지 카드지갑 같은 걸 넣기 굉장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아, 수납공간이 큰 곳, 그리고 바로 앞에 프론트 하나 그리고 뒤편에 소중한 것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 3공간이나 있어서 굉장히 좋은데요. 이 뒤편을 돌아보면은 다라단. 바로 지퍼가 있는 포켓이 하나 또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이 가방 뒤편에 지퍼가 없이 포켓 하나 있어도 굉장히 유용하잖아요 여기에는 지퍼까지 이렇게 채워져 있으니까 굉장히 안정감 있게 더 많은 물건들을 넣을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예쁘면서도 다양한 포켓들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가방을 열 때마다 항상 와 진짜 이쁘다 라고 느꼈던 게 뭐냐면은 가방을 오픈 하면은 이 안에 재질이 너무너무 좋아요 와 이거는 너무너무 고급진 재질이라서 봐도 굉장히 반짝반짝거리면서 짱짱하게 지켜주는 그런 가죽인 것 같아요. 단점이 있다면은 송아지 가죽에서 풍겨져 나오는 따뜻하면서도 고급한 이미지가 있는 반면에 송아지 가죽이라서 굉장히 스크래치에 다소 취약하다는 점이 있고요. 또한 가지는 송아지 가죽은 워낙에 부드럽다 보니까 제가 한번 가방 눌러볼게요. 이렇게 제가 눌렀을 경우에 가방의 쉐입이 다 망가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쉐입이 굉장히 각이 딱딱져있는 가방을 좋아하는데 이 송아지 가죽이 주는 그런 매력이 또 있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 쉐입이 쉽게 망가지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보관을 하실 때 안에 이너백을 넣고 보관을 하든지 아니면은 스펀지라든지 옷감 같은 걸 넣어서 이 쉐입을 잡아서 보관하는 그런 어려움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첫 번째 단점이라고 하면은 저는 이게 큰 단점이 아니거든요. 바로 이 체인이 다소 두껍게 엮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이 체인이 오히려 이 정도 두께가 묵직하게 잡아줘서 훨씬 더 좋았었는데 이 체인이 조금 무겁다 아니면 조금 두껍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단점을 꼽자면 은송아지 가죽이라서 스크래치에 취약하다는 거 그리고 워낙에 부드러운 재질이라서 모양 쉐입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보관에 어려움이 있다는 거세 번째는 바로 체인이 다 도꺼울수 있다라는 점이 있는데요. 오, 저는 오, 솔직히 체인백에 이 정도 금액의 송아지 가죽인데 이 정도의 세 가지 단점은 충분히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가방은 데일리백으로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아니면은 결혼 준비하시는 분들 예물백으로도 정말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죠 예물백은 뭐? 너무... 장롱 안에만 갖춰두면 안 돼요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여러 번 써야 되는데 이 가방은 그런 면에 있어서 실용적인 면이 훨씬 더 뛰어나기 때문에 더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 너무 예쁜 가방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예물백으로 추천할 수 있는 마이랑미 체인백 여러분들과 함께 봤고요 다음 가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소개해 드릴 백은 바로 예단으로 정말 좋고, 어머님 선물로 정말 좋은 그랑팔레입니다. 아, 정말 너무 예쁘죠? 이 그랑팔레는 제가 첫눈에 보자마자 반했는데요. 색상은 지금 보시는 블랙 컬러와 그리고 베이지와 그레이의 적절한 조화가 섞인 트루텍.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영상으로만 봐도 굉장히 길이감이라든지 높이 그리고 넓이가 굉장히 넓다라는 게 느껴지시죠? 그래서 짐을 정말 많이 들고 다니는 보부상 여러분들에게 정말 정말 좋은 가방이 될것 같습니다. 앙드랭트 소재. 되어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 시리즈로서는 모노그램 그리고 모노그램과 앙트랭트의 장점만을 섞어놓은 바이컬러 모노그램 앙트랭트 소재도 있습니다. 제가 방금 앙트랭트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앙트랭트는이 전체, 전체가 모두가 다 가죽 소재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자세히 보시면은 루이비통의 대표무늬인 LV 로고를 양각 처리 기법한 가죽입니다. 그래서 이쪽 정면에서 봤을 때와 옆면에서 살짝씩 보이는 이 양각 기법에 따라서 굉장히 은은하면서도 멋스러워다 분위기가 풍기는데요 LV 이 로고가 굉장히 크게 되어 있고 양 옆으로는 꽃들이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이 가방에는 루이비통의 모든 이미지가 다 담겨 있다고 할수 있는데요 바로 루이비통 여행 가는 느낌의 네임텍과 골드톤 패드락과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더 멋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데일리룩으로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이팔 핸드백으로 활용을 했었을 때는 포멀한 자리에서도 굉장히 어울리는 그런 두 가지 연출이 가능한 가방입니다. 제가 작년에 부모님 이제 어머님들 선물로 어떤 걸 하면 좋지 해가지고 갔는데 루이비통 매장에 다른 제가 만약 에 캔버스 소재면은 저희 연령대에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어머님은 경우에는 캔버스보다는 이렇게 가죽이 훨씬 더 우아하면서도 고급진 느낌을 낼수 있기 때문에 이 가방이 어 좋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때 보는데 그래서. Ah <gasps> 무조건 이거다 해가지고 이 가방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가방이 굉장히 묵직해 보이잖아요 생각보다 가방이 무겁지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가볍게 들수 있어서 훨씬 더 활용도 가치가 높은 것 같고요 그리고 멀리서 보시면은 아마 느끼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어? 저 가방 왠지 몽테뉴랑 비슷하다! 라는 느낌 가지실 거예요 네, 몽테뉴랑 약간 비슷하지만 크게 다른 점이 있다면 몽테뉴는 앞에 여기에 지퍼가 없기 때문에 입이 확 벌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세상에나 너무너무 안전, 안전한 느낌으로 이렇게 지퍼가 있어요. 있어요. 짜잔, 이렇게 지퍼가 있어서 안에 지갑이라든지 물건이 빠질 수 있게끔 하는 것을 아예 차단이 보여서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이제 조금 3 0대 후반을 향해 가다 보니까 가방이 입이 벌어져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잠금장치가 되어 있어서 있는 게 훨씬 더 안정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퍼가 바깥으로 나와 있어서 좀 지저분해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 이 디테일 보이시나요? 이 지퍼를 이렇게 고정을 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얘 이렇게 Okay. 덜렁덜렁 있는 것 보다는 여기 안에 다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은 안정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가방을 한번 열어볼 텐데요. 이그 가방이 가죽 소재이기도 하고 절대 저렴한 금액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를 지퍼를 열었을 때가 훨씬 더 마음을 많이 뺏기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 아시죠? 이렇게 올 블랙인 가방은 이렇게 딱 지퍼를 열었을 때 안쪽마저도 검은색이면은 조금 너무 답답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 텐데 저는 안을 보고 더 놀랐어요. 살짝씩 보이는 이 우아한 레드 컬러가 가방을 훨씬 더 우아하고 멋스럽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빨간 레드 컬러가 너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가방은 저는 살 때는 솔직히 몰랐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수납 공간이 정말 어마어마한 거예요. 저 진짜 깜짝 놀랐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열면은 당연히 가운데 굉장히 큰 넓은 공간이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데 바로 앞쪽에 굉장히 넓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뒤편에는 포켓이 있고 여기에도 또 귀중품들을 넣어서 보관할 수 있게끔 다시 한번또큰 입을 가지고 있는 포켓이 하나 더 있어요 그리고 지퍼가 굉장히 부드러워서 아주 아주 쉽게 쉽게 열리고요 이렇게 넓은 가방이 물건을 많이 담을 수 있어서 좋긴 한데 단점은 그거잖아요 한꺼번에 다 넣어버리면은 다음에 뭐 립스틱 하나를 꺼내려면은 그냥 가방을 막 이렇게 털털 털어가지고 나오면은 그제서야 할수 있는데 얘는 앞에 또 있고 뒤에다가는 이쪽에다가는 굉장히 간단한 립스틱 같은 거 넣어서 다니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짜라잔 이쪽에도 포켓이 있고 있고요. 가방 이쪽 끝에도 포켓이 있어요. 이 넓은 공간을 절대 쉽게 활용하지 않고 굉장히 꼼꼼하게 활용하고 있다라는 게 너무도 티가 나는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이 가방에 있어서 가장 큰 장점을 또한 가지 말씀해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핸드백으로 토트백으로 사용했었을 때는 굉장히 격식이 있고 모임이라든지 결혼식 필요해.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상견례 갈 때도 너무너무 좋은 스타일을 낼수 있는 그런 가방이잖아요. 근데 이 가방을 굉장히 신세대적으로 살린 느낌이 뭐가 있냐면, 바로 스트랩이 이렇게 있어요. 짜라잔! 스트랩이 있는데, 여러분, 스트랩 중에서도 정말, 와, 이거는 디테일이 남다르다고 생각했던 게, 스트랩이 길이 조절이 가능해요. 전 그래서 이 스트랩은, 다른 가방에도 활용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검색이라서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쓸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 얘를 똑같이 또 앞쪽으로 하나 그리고 뒤쪽으로 하나. 이렇게 해서 가방을 매서 여행을 하셨을 때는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을 풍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 가방에도 분명히 단점이 있을 텐데요 단점은 정말 가죽이 쉽게 잘 닫힙니다 제가 샀을 때가 겨울이었는데 특히 여성분들 핸드크림 바르시잖아요 그 핸드크림을 바르고 가방을 잡게 되면 가죽 소재가 망가진다고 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뭐 겨울에 드실 거면 은 장갑을 끼고 잡으신다든지 아니면 핸드크림을 손바닥에는 딱 바르지 말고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나이가 좀더 들면 이 가방을 들면 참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있는 게 바로 굉장히 예쁘잖아요. 얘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팔레라고 있어요. 제가 가서 다 들어봤는데 제가 즐기에는 뿌티드 팔레가 굉장히 안성맞춤이었거든요. 근데 엄마들이 들기에는조금은 가벼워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방으로 해드해 드렸는데 정말 만족만족 대만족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와 함께 예물백으로 정말 추천하고 싶은 마이랑미 체인백과 그리고 그랑 팔레 이렇게 두 가지 종류를 저와 함께 알아봤는데요. 아, 이두 가지 모두 예물 예단백으로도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또 데일리백, 격식 있는 자리에서 들기에도 너무너무 좋은 백이라서 정말 놓치고 싶지 않은 그런 루이비통의 가죽 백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하고 즐거운 영상으로 만나뵙겠습니다. 안녕!